오늘도 잠언서 22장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잠언서 22장에도 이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어떠한 삶인가 자녀들과 젊은이들과 또 성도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 말씀을 보시면 이 땅의 가치와 하늘의 가치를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 명예라는 것은 자기 이름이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것을 말합니다. 많은 재물은 더 큰 욕심을 가져오지만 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명예를 얻게 되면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은과 금을 얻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은총, 이 은혜를 입는 것이 더 낫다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은과 금은 잠깐 유익이 되고 또 잃어버릴 수 있지만 이 하나님의 은총은 평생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명예와 은총을 선택하고 구하는 것이 훨씬 지혜로운 것입니다. 그리고 2절 말씀에는요, 가난한 자나 부한 자가 함께 거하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나 부한 자에게 생명을 주셨고요. 또 각자의 삶 속에서 그 사명을 주시고 또 필요한 은혜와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한 자는 감사하면서 나눔으로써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고, 또 가난한 자는 겸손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음으로써 서로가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부한 자와 가난한 자가 인간적인 마음으로 서로 비교를 하면서 한쪽은 교만하고 또 한쪽은 불평하고 원망하는 삶을 살게 된다면 결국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악함으로 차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7절 말씀에 보시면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최주의 종이 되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상의 가치라는 것입니다. 16절 말씀에도 보시면요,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면요, 부자는 더 큰 부자가 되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요, 또 가난한 자들은 부자들에게 잘 보이려고 과도하게 뇌물을 바쳐보지만 결국은 더 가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부한 자나 가난한 자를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부자도 교만하지 않게 되고요, 또 가난한 자도 불평하지 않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삶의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3절에는 분별력에 대한 말씀입니다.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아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 슬기로운 자는 분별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슬기로운 자는 분별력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일을 아예 만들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인생 전체를 살피는 눈이 있는 사람은요, 무엇이 유익하고 무엇이 해가 되는지를 보는 눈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별력, 또 명철과 슬기로움이 있는 자는 복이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4절 말씀에 보시면 이런 분별력과 명철함이 어디서 오는가? 여러분, 겸손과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온다고 말씀을 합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겸손하게 이 하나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순종할 때 내가 노력해서 얻는 것 외에 이런 재물과 영광과 생명의 복을 더해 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도들이 받는 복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5절에 패역한 자, 빗나간 자 또는 구부러진 자는 이런 복을 얻지를 못합니다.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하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솔로몬은요, 어릴 때부터 이것을 가르쳐야 이런 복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6절 말씀에 보시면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15절에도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어린아이 때는 아직 하나님 말씀이 인격을 다스리지 못하고 욕심이 자기를 끌고 가기 때문에 매가 필요하고 채찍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힘들어도 이런 아이 때에 마땅히 행할 일을 가르쳐야 어른이 되어도 욕심대로 살지 않고 말씀대로 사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어른들이요, 이런 지혜가 없어서 자기 욕심으로 가르치다 보니 자기와 똑같은 실수하는 자녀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에베소서 6장 4절 말씀에 보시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렇게 할 때 늙어도 그 복을 잃어버리지 않는 자녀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8절 말씀에는요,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리니 그 분노의 기세는 쇠하리라. 다른 말로 하면 분을 참지 못하고 막대기를 휘두르는 자는 망하게 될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주위 사람들에게 악을 행하거나 분노를 참지 못하고 쏟아내는 자는 사회생활 할 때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게 되고요. 또 많은 적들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결국 이런 삶이 어리석은 삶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9절 말씀에 반대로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선한 눈을 가졌다는 것은 좋은 것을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삶을 살기 때문에 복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삶의 지혜라는 겁니다. 10절에는요, 거만한 자, 사람을 무시하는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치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거만한 사람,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은요, 자기가 거만하다는 것을 잘 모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늘 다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만한 자를 고치려면 어제 잠언서 21장 11절 말씀에 보시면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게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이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들은요, 엄하게 책망을 하든지 아니면 쫓아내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1절에는요, 성도의 마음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마음의 정결함, 이 깨끗함을 사모하는 자는, 이 사랑하는 자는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현숙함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말이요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에 마음이 깨끗한 사람이 덕 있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이 결국은 왕의 친구가 된다, 귀한 사람을 사귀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29절과 연결해서 네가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결국은 한결같은 마음으로 내게 주시는 이 은사를 개발하는 자는 최고의 위치에 서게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사는 목사대로 또 성도는 성도대로 내게 주시는 은사를 따라서 성실하게 섬기는 사람은요, 항상 최고의 위치에 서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12절 말씀에는요, 하나님의 눈은 지식 있는 사람을 지키시나 사악한 사람의 말은 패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 말씀의 지혜를 따라 믿음으로 사는 자들에게 방패가 되어주시고 또 반석이 되어주심으로 반드시 지켜주신다라고 약속을 하셨지만 사악한 사람, 말씀을 배반하는 사람의 기도는요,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잠언서 15장 8절 말씀에 보시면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이 하나님의 지혜로 순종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13절에는요, 게으른 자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면서 핑계를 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게으른 자는요, 자기 사명을 깨닫지 못한 자이기 때문에 자기 육신의 욕심만을 위해 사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누워 자기도 하고 또 사냥을 해도 요리하기를 귀찮아하고요. 또 밖에 사자가 있다고 핑계하면서 자기만 위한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5장 15절 말씀에 보시면요, 게으른 자를 권계하라, 책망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게으른 자는 책망을 하고요, 또 자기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할 때 그 생각이 바뀌고 삶이 바뀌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14절에는요, 음녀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 빠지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진노를 당한 자가 음녀의 함정에 빠진다는 것은, 엄행의 죄는요, 자기 스스로 짓는 죄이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포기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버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스스로 자기 믿음을 지켜야 할 것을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7절 말씀에 보시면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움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요, 하나님 보실 때 귀하고 아름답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시편 1편 말씀에 보시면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가? 주야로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자, 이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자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또 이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삶을 살고 귀를 기울이는 삶을 살 때 이게 삶의 지혜가 되고 이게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다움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19절에도 솔로몬이 잠언을 기록한 목적을 말씀을 합니다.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해 기록하여 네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솔로몬은요, 이 자녀들에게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알게 하고 또 진리의 말씀을 알게 하려고 이 말씀을 기록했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자녀들이요, 세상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삶, 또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삶을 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22절 이하에는요, 이런 지혜자의 삶을 이야기를 합니다. 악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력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힘이 있다고 약한 자의 것을 빼앗지 말고 압제하지 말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악을 행하는 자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신원하여 주신다. 하나님께서 대적하신다. 하나님이 대신 싸우시고 갚아주신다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반대로 악한 자를 우리가 도와주게 되면요, 이것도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잠언서 19장 17절 말씀에 보시면요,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는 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려운 사람을 만나면 도와주는 것이 삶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4절 말씀에는요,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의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분을 참지 못하고 울분, 이 분노하는 사람과 동행하지 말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과 함께 거하게 되면 결국 그 사람을 닮게 되고요, 또 영향을 받기 때문에 같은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짧은 인생이지만 이렇게 분을 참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서요, 결국은 큰 사고를 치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러면 결국 그 사람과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요, 그 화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26절에서 27절까지 말씀에는요, 보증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보증을 서는 것은 지혜롭지 못한 것이라 보증을 설 바에는 도리어 도와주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28절에는요, 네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선조의 지계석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의 기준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옮기는 것은 욕심을 부려서 다른 사람의 기업을 빼앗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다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내 영역이 아니고 내 것이 아니라면 욕심을 내지 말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29절 말씀에는 내게 주신 은사로 훈련하면 반드시 쓰임받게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네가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능숙한 사람은 전문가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런 재능과 은사가 무엇인지를 깨달아서 그 재능으로 훈련해서 전문가가 되면 다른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그런 일을 하기 때문에 왕 앞에 서게 되고요, 또 최고의 위치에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지혜가 없는 사람들은 이게 돈 된다 하면 우 따라가고요, 또 저게 잘 된다 하면 또 거기 우 따라가다 보면요, 결국은 내 것이 되지를 않기 때문에 내 것으로 만들지도 못하면서 시간을 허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게 주신 것을 성실하게 감당하게 될 때 내게 주신 복을 잃어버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솔로몬이 자녀들과 또 젊은이들에게 말씀하는 이 지혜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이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얻는 복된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 잠언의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고 내게 주신 기업 안에서 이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때 오늘도 내가 참 행복하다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내게 주신 은혜와 은사를 따라 충성할 때에 분복을 누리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또 나라와 섬기는 교회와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삶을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